매쉬업엔젤스의 대표 파트너인 이택경입니다. 저는 과거에 다음 커뮤니케이션을 공동 창업하여 코스닥에 상장하였고 분할한 회사를 M&A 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현재는 주로 seed round와 일부 pre-Series A까지 초기 스타트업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이제 하시는 주식 투자는 상장사 주식 투자입니다. 상장사는 기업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들을 접하기가 쉽죠. 이제 비상장사이고 초기인 스타트업 투자는 기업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기업에 대한 자세한 정보도 없고 지표 자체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seed round나 pre-Series A라는 용어도 아마 생소하실 것 같고요. 스타트업 투자자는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창출하는지에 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업이 일반 자영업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J커브를 그리면서 급성장을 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보면 이제 스타트업은 데스 밸리라고 해서 처음엔 되게 힘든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성과는 나지 않고 자금만 계속 소진하는 단계죠. 그 데스 밸리를 넘게 되면은 기본적인 이제 가설 검증이 끝나고 기관 투자자로부터 시리즈 A, B, C라고 부르는 각 단계에 맞는 투자 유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더 크게 성장하게 되면은 기업 공개를 통해서 이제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시리즈 A, B, C라는 이러한 용어가 있는데, 우선주로 첫 번째 투자할 경우에는 시리즈 A, 우선주로 두 번째 투자할 경우에는 이제 시리즈 B와 같이 이제 기관 투자자가 투자 순서에 따라서 A, B, C 이런 식으로 매겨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더 초기 단계 소규모로 투자할 경우에는 seed round라는 용어가 있고요. 그리고 시리즈 A 전 단계를 또 별도로 pre-Series A라고 따로 부르기도 합니다. 단계별로 이제 투자 금액이나 기업 가치도 각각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자면 seed round는 보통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 정도의 투자 금액을 투자하게 되고요. 시리즈 A 이상으로 가면은 이제 수십억 이상의 투자 금액을 보통 투자하게 됩니다. 매쉬업엔젤스 경우는 주로 seed round에 투자하기 때문에 저희가 보통은 이제 5천만 원에서 3억 사이를 가장 많이 투자하고 있습니다. 투자 라운드를 또 단계별로 만약에 나누면 크게 초기, 중기, 후기로 나눌 수 있을 텐데요. 시드와 이제 pre-Series A는 초기라고 볼 수 있고, 비즈니스 모델의 가능성이나 아니면 이제 팀원들이 훌륭한 팀인가 이런 것들을 주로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리즈 A, B는 주로 중기 투자자라고 볼 수 있는데, 기본적인 가설 검증 외에도 어느 정도 이제 지표를 원하는 경우가 많고요. 이후에 이제 시리즈 C 이후에 이제 그 후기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인 성장을 앞둔 상태, 손익분기점도 넘을 수 있을 만큼 좀 mature하게 성장한 스타트업에 투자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이제 자금이 이제 소진되어 가면 아마 투자 유치가 이제 필요해질 겁니다. 하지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해당 투자 단계의 투자자가 투자할 만큼 충분한 조건을 충족시켰는지가 중요해집니다. 투자자 중에 엔젤 투자자는 보통주로 투자하기도 하지만 대다수의 기관 투자자는 우선주로 투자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회사가 청산을 하거나 배당을 받거나 자녀재산 분배를 할 때 우선주가 보통주 주주보다 우선권을 갖기 때문이죠. 보통주는 우선주에 비해서 만약 법인이 청산 시에 자녀재산 분배권의 우선순위가 밀리게 되고, 또한 배당에 있어서도 우선순위가 밀리게 됩니다. 반면에 기관 투자자의 우선주는 이러한 자녀재산 분배나 아니면 배당에 관련하여 우선권을 가지기 때문에 우선주라고 부르는 것이죠. 초기 투자 경우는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의 포트폴리오사에 투자를 하지만 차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소수의 스타트업들이 큰 성공을 거두게 되고 나머지 스타트업들은 실패를 하게 되지만, 이렇게 일부의 스타트업들의 큰 성공만으로도 나머지 스타트업들의 실패를 커버하고 수익을 내게 됩니다. 실제 미국 벤처 투자의 10년간의 통계를 보면 절반이 조금 넘게 다 실패를 하였고요. 10배수 이상의 수익을 낸 것은 4%도 채 되지 못합니다. 10배 이상의 수익을 낸 포트폴리오사들이 대다수의 수익을 커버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저희 국내 모 스타트업의 경우에 이제 수십억의 이제 기업 가치에 수억 원을 투자를 한 다음에 이 회사가 유니콘이 되어서 자그마치 1000배가 넘는 수익이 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 투자가 실패는 많지만 소위 말하는 대박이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중기 투자자가 원하는 희망 수익 배수가 보통은 최소 한 3배 이상, 그리고 이제 10배면은 이제 홈런 이렇게들 비유를 하죠. 매쉬업은 저희가 이제 첫 투자자인 경우가 많고 시드 투자자이기 때문에 보통 한 10배 이상을 좀 기대하는 경우가 많고요. 20, 30배 나오면 보통은 홈런이다, 이렇게 저희끼리는 이야기합니다. 초기 투자자가 힘든 부분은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회수까지 보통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린다는 거죠. 중기 투자자의 경우에는 보통 뭐 빠르면 2, 3년 만에 이제 회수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초기 투자자는 사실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고 보통은 뭐 한 6, 7년은 최소한 기다려야지 뭐 제대로 된 이제 좀 기업 가치에 구주 매각이 가능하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수익 배수는 좀 더 높을지 몰라도 이제 수익 금액은 작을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생각해서 1억을 투자해서 10배가 되면 9억을 벌잖아요. 근데 뭐 중기 투자자가 10억을 투자해서 2배가 되어서 20억이 되면 10억을 법니다. 저희보다 더 많이 버는 거죠. 규모의 경제가 초기 투자자가 조금 쉽지 않기 때문에 손은 많이 가는 데 비해서 좀 힘든 점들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좀 약간 사명감이 있지 않으면 좀 버티기 힘들다. 투자를 받으시게 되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아마 많은 창업자들 생각하시는 단점은 경영에 대한 투자자의 간섭 부분일 것 같아요. 투자자가 지분을 가지고 주주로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그들을 챙겨야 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단순히 간섭을 하기 위한 존재는 아니고 자금 외에도 다방면에서 여러 가지의 조력을 스타트업에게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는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기본 아이디어를 가장 많이 드린 건 마이리얼 트립일 거예요. 마이리얼 트립이 프라이머 때 저나 권동현 대표님 여행을 워낙 좋아해서 이런 아이템으로 한번 시작해 볼래? 라고 아이템까지 드렸는데, 근데 아이템을 저희가 잘 드려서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이동건 대표님이 잘하셨으니까 성공했지, 사실 그 아이디어가 별거 아니거든요. 누구나 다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이제 그걸 잘 하실 수 있는 대표님이셨으니까 성공하셨다 생각하고요. 몇몇 팀들은 제가 완전 아이디어는 안 드렸지만 뭐 여러 가지 좀 방향을 좀 가지치기를 도와드린 적은 있어요. 예를 들면 오늘의집 같은 경우에 이제 commerce를 할까 광고를 할까 했을 때 광고는 잊어버리고 commerce로 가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던데, 왜냐하면 스타일쉐어에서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스타일쉐어에서 약간은 비슷하잖아요, 두 가지가. 섹터는 패션이랑 인테리어지만. 근데 해보니까 스타일쉐어가 뭐 시리즈 A 때 엄청 고생했었어요. 왜냐하면 숫자가 잘 안 나와서 광고만 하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commerce 하고 나서 이제 시리즈 B는 좀 비교적 쉽게 받았거든요. 오늘의집 보고는 그거 하지 마세요, 아예 commerce만 보세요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시공도 고민했었거든요. 집닥 이런 거 나올 때. 근데 저희가 말씀드린 거, 그거는 이제 QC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commerce만 합시다. 그리고 나서 천천히 나중에 시공합시다 해서 실제로 이제 시공 쪽은 되게 천천히 최근에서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동을 걸고 있는 상태. 창업이라는 것 자체가 뭐 제가 표현하기로는 그 옛날 광고 카피라이터 나왔지만 상상한 것 그 이상의 어려움을 부닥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어요. 투자자는 스타트업에 단순히 자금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외에도 여러 가지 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네트워킹을 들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협력사나 아니면 고객사에 대한 비즈니스 네트워킹이 필요할 수도 있고요. 이제 시니어 멤버들이 필요한데 그런 관련된 전문가분들을 저희가 대신 구인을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스타트업 포트폴리오사 간의 피어 러닝을 통해 또 서로 배우는 것들도 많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후속 투자 유치를 또 해야 되는데, 뭐 공개 비공개 데모 데이를 통하거나 아니면 적절한 투자자 후보를 one-to-one으로 저희가 이제 연결해 드리거나, 그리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투자 유치 관련된 전략이나 IR 자료 등에 대해서도 저희가 자문을 해 드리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경영 관련 조언입니다. 이제 투자자별로 다양한 이력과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데 각자의 이력과 전문성에 맞춰 다양한 조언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투자자가 정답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창업자 입장에서는 본인이 스스로 판단하여 어느 것이 맞는 것인가, 무엇이 정답인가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창업 경진대회에서 우승한 아이템인데 이미 매출이 나서 흑자가 나는 스타트업인데, 스타트업 투자자에게 찾아가 보면 투자를 거절당하는 경우가 주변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일부 스타트업은 아직 보여준 게 별로 없는데도 시드 투자 이상의 투자 유치를 하는 경우도 있죠. 어떤 스타트업이 투자를 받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